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어, 새해가 되면은 사람들이 소원을 빌잖아요.
그렇죠.
네, 소원을 비는데 가장 많은 게 건강과 돈인 것 같아요.
네네, 맞습니다.
네, 근데 그 중에 돈 중요하잖아요.
음, 돈.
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재물운 뭐 금전운 이런 거를 좀 올릴 수 있을까요?
오냐 모두 금전으로 하다 보면 오냐 오냐 요즘에 하도 많이 이렇게 뭐 흥갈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알려져 있잖아요. 뭐 부엉이가 있으면 좋다, 해바라기가 있으면 그 금전이다, 뭐가 있으면 어쩌다 그러지.
네,
저는 이 집안에 복이 되는 것은 화초라고 생각해요. 이렇게 집안이 건조하시잖아요.
네, 네,
이렇게 집안이 건조한데 딱 어느 집에 딱 들어갔어요. 휑한 느낌보다.
네,
그래도 화초가 쪼쪼쪼쪼쪼쪼쪼 이렇게 화초가 살아있는, 숨쉬는 화초가 이렇게 있는 집을 보면은 나도 모르게 공기정화가 되잖아요.
네. 음,
공기정화가 되시면서 나도 모르게 여기 진짜 아늑하다, 예쁘다. 저는 화초라고 생각합니다. 예, 화초가 그 집안을 보면 화초가 잘 자라면은, 잘 되면은 그 집안은 번성이 돼 있어요.
아, 네,
대신에 그래서 화초가 대주보다 키가 커서는 안 돼.
아,
왜냐하면 대주의 키를 눌러요.
음, 네,
그래서 화초가 대주 키를 넘으면 안 돼요.
어,
예. 그런 화초들 많잖아요. 큰 것들 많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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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것은 대주의 키를 꺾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화초는 분명히 좀 금하고, 그런 화초는 아무리 보기 좋다 하더라도 그것은 남의 집에 선물하는 게 아니에요.
어, 아,
예, 기흉사를 놓고 봤을 때, 기흉사를 놓고 봤을 때 그 화초는 높은 것은 보기는 좋을 수 있으나 그 집안의 대수의 흥망을 좌우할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그거는 아니 되고, 선물을 해도 그거는
음, 아,
절대 아니고요. 그 다음에 집안에 이렇게 들어가면 요즘에 신축 아파트들도 그렇고 집안에 이렇게 들어가다 보면 어느 집안이든 거울이 있어요.
네, 네,
어느 집안이든 화장실에도 거울이 있고 안방에 들어가도 거울이 있고 거실에도 거울이 있고 신발장에도 거울이 있고, 신발장에 뭐 어차피 아파트에 따라 나온 거울은 그거 있는 것이지만 일부러 사람들이 이 밖에 나가면서 나 어때 하고 나 어때 하고 거울을 이렇게 보잖아요.
네, 네,
나 어때? 그리고 또 들어왔을 때 나 또 어때? 하고 이렇게 거울을 보잖아요.
네.
거울을 보는데 그 거울을 현관 문 옆에다 걸어놓으면 안 돼요.
아, 그래요?
왜냐하면 나갈 때 그 복이 같이 따라 나가버려요.
네. 어,
그래서 집 앞에 나가는 입구 쪽에 내 모습을 비추기 위해서 일부러 거울을 걸어놔요. 그래서 사람들은 이거는 많이들 아시더라고요. 이렇게 방문하고 이 거울하고 마주보면 안 된다라는 그거는 많이들 아시는데, 거울을 한쪽 나가는 입구 쪽에 거울이 걸어놓고 이거는 관계없겠지 안 보이니까 라고들 생각하시지만 큰 오산이시고요.
아, 네, 네, 네. 어,
네, 그렇게 되면은 거울의 빛을 내가 봐서 바깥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삼가하셔야 돼요.
어. 그러면 집 이사 올 때 이미 있는 장착돼 있는 거울을 가려야 돼요?
그거는 어쩔 수 없는 거라고 했잖아요.
아, 그냥 일부러는 걸지 말아라.
그건 어쩔 수 없어요. 하지만 일부러는 내가 걸지 말아라.
아, 음,
일부러 내가 걸지 말아라. 그래야지만이 내가 나갈 때 그 복록을 가지고 나가지 않고 또 들어올 때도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옛날 어르신들께서 이렇게 비실 때 나갈 때는 빈발로 나가게 해주고 들어올 때는 찬발이 돼서 들어오게 해달라.
아,
나갈 때는 맨몸으로 나가지만 들어올 때는 득이 있고 득이 있게 해서 들어오게 해달라. 그 말씀이 그거거든요.
음,
그래서 거울을 분명하게 여기다 문 밖에 문 옆에다 걸어놓지 말란 얘기지.
아,
안방에 거울 있잖아. 욕실에도 거울이 있고. 응. 그러니까 그거는 좀 삼가하셨으면, 예, 그걸 제가 좀 당부를 드리고, 예, 화초는 집안의 기운을 상당히 이렇게 돋우나 키가 큰 화초는 금기사항이고 그것은 선물을 해도 좀 아니 될 것이고 대주의 길을 누르니까.
음, 네, 음, 음, 네,
그러면 자손도 집안의 운이 꺾입니다.
음,
예, 그것은 제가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네,
그렇게 되면은 그거 두 가지만 우리가 구체적으로 두 가지만 명심하셔도 집안의 이 흥망을 좌우할 수가 있어요.
음,
예, 흥망을.
어. 그러면 혹시 이렇게 몸에 지니고 다니면 좋은 거나 그런 건 있을까요? 가지고 다니는 거?
몸에 지니고 다니는 게 좋은 게 있다면 뭐냐면, 이런 그냥 액세서리들
네,
말고 진짜로 실반지라도 끼고 다니세요.
네. 반지?
예, 실반지라도.
어, 음,
하다못해 여기가 됐던 검지가 됐던 여기가 됐던 실반지라도 끼고 다니세요.
네.
그래서 내 사주에 금처럼 빛나라.
음,
예, 그래서 하다못해 실반지라도 내 몸에 지니고 다니셨으면 내 몸에 부귀영화가 와요.
음, 아, 어,
실반지라도 꼭 장착을 하시고, 그 다음에
네.
사람들은 누구나가 다 애착하는 백이 있을 거예요.
네.
애착하는 백이 있을 것이고 누구나가 다 애착하는 또 나만의 소중한 또 지갑도 있을 거예요.
네.
나만의 소중한 지갑이 있는데 어떤 분들은 뭐 가방 가지고 돈 벌었다, 어떤 분들은 지갑에 돈이 들어왔다 막 그러잖아요.
네. 네.
예, 이왕이면은 조금 저는 좀 더 크게 욕심을 내봐라.
네.
그래서 저는 가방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가방.
예.
네.
왜? 가방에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물론 뭐 좁은 지갑에 뭐 수표 백지장이라도 들어가면 그렇잖아요.
네.
좋잖아요.
네.
하지만 이왕이면 다홍치 말하고 좀 나의, 예, 이 포부를 내 가방만큼 쑥쑥 담을 수 있게끔 저는 가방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음.
네.
어떤 가방을 그러면 가져야 될까요?
그러니까 사람들마다 취향이 달라요.
네.
사람들마다 취향이 다르지만 내가 마음에 드는 가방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내 마음에 드는 가방.
네.
예, 내 마음에 들면 돼요.
어.
예, 내 마음에 들면 되는 거예요. 뭐 어떤 가방이라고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시장 바구니는 아니고, 예, 시장 바구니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뭐 색도 아니고 내 마음에 드는 거.
음. 네. 음.
근데 대신에 좀 검정색은 피했으면 합니다.
아.
예, 검정색은 피하고 그렇다고 해서 또 화이트 칼라도 좀 그렇고 좀 보랏빛이라든지 파란 색깔이라든지, 예, 그런 것이 참 좋습니다.
어.
예, 그것이 운을 발복한다 그래요.
음. 어.
예, 운을 발복한다고 합니다.
음.